넌 내려오라 그 나무 아래로 인생의 마음 그를 지으신 이 앞으로 오래 외로웠던 너의 지난 삶에서 나와 넌 내려오라 넌 내려오라 내게로 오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입니다. 교독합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아멘. 우리 오늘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로 사십삼 절을 본문으로 그와 같이 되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제자들과 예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많은 기적들을 경험했죠. 대표적으로 오병이어 기적, 또 물 위를 걷는 기적도, 또 풍랑을 명하사 잠잠케 하시는 기적도, 또 죽은 나사로를 명하사 그 냄새나는 시체가 살아나는 것도 함께 목격했습니다. 여러분, 많은 것을 봤습니다. 그런데 오늘 물과 피를 다 흘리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자신들 앞에 나타난 것만큼은 두 눈으로 봐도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많은 기적을 봐도 이 부활은 도무지 이해할 수, 아니 도무지 받아들일 수, 두 눈을 봐도 참 이, 여러분 우리 같아도 그렇지 않았을까요? 눈앞에서 물과 피를 다 흘리고 십자가에서 창에 찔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이 눈앞에 나타났다. 자, 이걸 믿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말씀으로 믿지 않으면 여러분 이것은 받아들일 수 없는 현장입니다. 삼십칠 절에 제자들의 반응이 등장하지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영으로 생각했다, 유령이라고 말하는 거죠. 자, 예수님이 유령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그들의 최선이었습니다. 최선. 그때 예수님께서 놀라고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삼십구 절인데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을 알라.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아멘. 자, 오늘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두 가지 진리를 함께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한번 따라해 봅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엠마오의 두 제자가 예수님께서 떼어주시는 떡을 딱 받을 때 그때 비로소 예수님을 알아봤잖아요. 딱 예수님을 알아보니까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사라지셨어요. 드라마 같은 장면입니다. 예수님! 그 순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사라졌던 예수님께서 다시 나타나셨어요. 그 엠마오의 두 제자가 열한 제자를 찾아가서 함께 이야기를 나눌 때 그것이 예수님이 문도 안 열고 그냥 그곳에 쓱 나타나셨어요. 분명 뼈와 살을 가졌는데 물리적인 세계를 자유롭게 넘나드시면서 이거 이성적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방법으로 사라지시고 나타나시고, 근데 뼈와 살은 있고, 아, 이게 도대체 어떤, 이게 뭐 어떻게 설명이 될까요? 그래서 그들은 유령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결론을 내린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대목에서 꼭 잊지 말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이성이나 우리의 과학이나 또 우리의 경험이나 또 우리의 한계 안에서 하나님을 대하는 것에 대한 경계하셔야 됩니다. 신앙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우리의 한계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줄곧 우리는 하나님을 대할 때 믿음의 경계를 할 수 있거든 이라고 하는 제한 속에서 자꾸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우리 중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물론 우리에게 주신 자연 질서와 또 이성의 틀, 일반 계시 안에서 하나님 역사하세요. 그걸 어그러뜨리면 우리의 삶 자체가 설 수가 없지요. 일반 계시와 자연의 질서 속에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세요. 시간과 공간이라고 하는 역사를 부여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니까요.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보면 그 시간과 공간이라고 하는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어떤 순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초월적인 역사로 우리에게 다가오세요.
뭐 나사로의 죽었던 자가 다시 살아나는 그 순간도 이건 우리의 경험이 아니에요. 그죠? 해가 멈추는 것도 우리의 경험이 아니에요. 바다에 길이 나는 것도, 여리고가 무너지는 것도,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초월적인 역사로 개입하실 때가 있어요. 그러므로 성경은, 믿음은 이해로 다가가면 안 돼요. 이해라고 하는 개념으로 나아가면 성경은 첫 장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우리에게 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태초 하나님 천지 창조하셨다. 이 네 가지의 개념 자체도 우리가 다 받아들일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영역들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우리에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 말씀은 설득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것은 선포입니다. 계시입니다. 우리가 설득될 수 없는 존재고 설득으로 담아낼 수 있는 개념이 아니에요. 우리의 뇌로는, 우리의 이성으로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이 진리의 말씀은 이해라는 통로로는 그 한 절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말씀을 계시하시죠. 창조하셨느니라. 그리고 성령께서 그 말씀을 믿어지게 하셔서 우리의 어리석은 지혜와 우리의 어리석은 이성이 그 하늘의 지혜 앞에 압도되어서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해되어서가 아니고 설득되어서가 아니고 정복된 것입니다. 말씀으로 우리가 정복된 것이죠. 그래서 믿음은 불가능의 벽을 넘어 하나님의 가능성으로 들어가는 것이 믿음이지, 우리의 할 수 있거든이라는 그 경계에서 접근하는 것이 믿음이 결코 아닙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요, 오만 번의 기도응답을 받았다고 했던 조지 뮬러는 이런 고백을 했어요. 참 공감되는 고백인데요. 들어보세요. 믿음은 가능성의 영역에서 작용하는 것이 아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가능한 곳에서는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는 영광은 절대로 존재하지 않는다. 믿음은 인간의 능력이 끝나는 지점에서 시작된다. 이런 고백을 했어요. 믿음이라고 하는 건 가능한 곳에서는 하나님께 올려드릴 영광이 없지만 우리의 능력이 끝나는 지점에서 하나님 받으실 만한 믿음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의 믿음이 가능한 무대가 아니라 불가능한 무대에서 작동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능력이 끝나는 지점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불가능과는 관계가 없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가질 때 불가능이 없는 믿음을 가질 때 여러분들의 기도는 힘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무한한 담대함을 갖게 됩니다. 그래, 하나님이 못하실 일이 없잖아. 그래, 하나님이 못 고칠 질병이 없잖아. 그래, 하나님이 못하실 일이 없잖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믿음을 주는 줄로 믿습니다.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믿음이 우리의 기도를 담대하게 합니다. 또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순종 앞에서도 담대해집니다. 그래, 내가 순종하면 주님이 일하시잖아. 순종한다고 내가 죽는 게 아니잖아. 오히려 순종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길이잖아. 할렐루야. 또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두려움에서 자유케 됩니다. 어떤 질병, 어떤 고난, 어떤 위기도 하나님은 문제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순간에도 우리 주님의 답은 딱 하나입니다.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문제는 시간과 공간이라고 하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 물리적인 세계를 만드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데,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무슨 불가능이 있겠습니까? 이 믿음이 있을 때, 이 믿음이 있을 때 오늘 우리 주님께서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그 지점에서 우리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삼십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읽습니다. 이 말을 할 때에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불가능이 없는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 안에 평강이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언제 평강을 누리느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바라볼 수 있을 때, 그때 우리는 범사의 모든 문제 속에서도 이 평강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고난, 어떤 질병, 어떤 가난도 그래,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잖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셔서 평강을 외치는 것처럼 오늘 살아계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 삶에 이 평강을 잃어버리지 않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어디에? 여러분의 그 자리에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 오늘 첫 번째 메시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 오늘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마지막 메시지인데요. 따라해보죠. 장차 우리가 그와 같이 되리라.
우리가 그와 같이 되리라.
자, 삼십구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 단순히 죽음을 이기신 증거를 보여준 게 아닙니다. 그 몸은 장차 우리에게 임할, 우리가 입게 될 그 영화로운 몸, 우리의, 우리의 그 부활의 첫 열매요, 우리의 모형이, 모형이신 예수님, 그것을 보여주신 건데요. 영과 영은 살과 뼈가 없습니다. 직접 만질 수 없지요. 여러분, 사랑과 영혼, 데미 무어가 나왔던 영화 기억나세요? 사랑하는 연인이 불의의 사고로 이제 서로 떨어지게 함께 할 수 없게 됐지만 그 영으로 나타나서 막 만지려고 하는데 만져지지 않는 그런 장면들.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장차 입게 될 영혼이, 영원한 생명이 그렇게 영혼으로, 혼령으로 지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장차 우리가 입게 될 부활의 몸이 어떤 몸인지를 분명히 말씀하죠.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나는 있다, 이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차 우리에게 이 몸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 예수님은 의심하는 도마에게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면서 만져보라 하십니다. 이 상처도 주목해야 돼요. 예수님의 부활의 몸은 현재와 단절되지 않고 연속선상에 있습니다. 그 상처가 그대로 계시네요. 지금 우리의 몸도 하나님 안에서 완성될 작품, 연속선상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활의 몸을 우리가 믿는다면 이 땅의 육체도 잘 보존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먹을 것이 있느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맛있게 잡수셨습니다. 배가 고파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영화로운 몸, 배가 고파서가 아니라 제자들을 배려하시는 겁니다. 내가 영이 아니라 뼈와 살을 가진 부활의 몸, 영화로운 몸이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장차 우리가 입게 될 몸을 직접 보여주시기 위한 우리 예수님 배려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한 몸을 제자들에게 구체적으로 보여주시고 만져보게 했습니다. 믿음의 확신, 부활의 소망을 심어주기 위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부활의 소망이야말로 이 땅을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에게 가장 강력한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시고 만져보게 하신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그 부활의 실제적인 소망 없으면 이 땅의 사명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아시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는 부활의 소망 없으면 세상 것 등지고 십자가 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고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비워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채우는 자들입니다. 채우기 때문에 안에 있는 것이 넘쳐나서 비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의 소망, 부활의 영광으로 여러분의 심령을 채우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세상 것이 넘쳐나는 것이죠. 흘러가는 것이죠. 바라보는 것 없이 비운다? 우리는 여러분 비워내는 종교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철저하게 채움입니다. 부활의 소망으로 여러분의 심령을 채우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에 보면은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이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다. 장차 우리가 그와 같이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신앙의 핵심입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장차 그와 같이 될 것이다. 이 소망이 죽어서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를 살게 하는 현재적인 능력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부활의 소망으로 오늘을 거는 줄로 믿습니다. 장차 그와 같이 될 것입니다. 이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십시오. 그때 우리 마음에 하늘의 평강이 임할 것입니다. 어떤 문제 앞에서도 평강이 있을지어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일천 번째 이심의 청년 우리 하이리 하랑이 하겸이 예물 드렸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신실한 마음으로 주 앞에 드리는 일천 번째 예물을 통하여 우리 자녀들의 삶 속에 큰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예수님께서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나는 있다 하시면서 손과 옆구리를 만져보게 하신 그 예수님, 주님, 우리의 신앙은 불가능의 영역, 우리의 경험의 영역, 우리의 한계가 아니라 그 부활하신 영광의 주님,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불가능이 없는 부활의 주님을 실제적으로 바라볼 때 우리의 삶의 어떤 문제 앞에서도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믿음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 새벽에 나온 성도들 가운데 염려와 불안과 문제가 있는 자가 있습니까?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불가능이 없으신 그 하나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